사도행전 팔 장에서 구 장, 칠 장과 팔 장에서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고 흩어지는 장면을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흩어진 자들이 살기 위하여 흩어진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흩어졌다라는 사실을 일곱 집사 중에 하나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그 흩어졌던 사람들 중에 오늘 십구 절에, 십구 절에 또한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 사도행전 아, 팔 장에 나오는 빌립이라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졌던 자들이 사마리아 지역을 넘어서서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사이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우리들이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그게 뭐냐면 이십 절, 아, 십구 절 끝부분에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이십 절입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며 예수를 전파하였다라는 말씀입니다. 흩어진 사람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서 예수 믿으세요 라고 전하는데 자기들과 같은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있었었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서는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안디옥에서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한 이것이 사도행전 십삼 장에 나오는 안디옥 교회를 만드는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있는 말씀 이십이 절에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이 사람들은 바로 안디옥에도 복음을 전하게 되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라는 얘기를 듣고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게 되었다라는 말씀으로 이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것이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로 파송을 받아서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퍼져나가는 과정을 사도행전 이십팔 장까지 써내려가는 결정적 사건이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는데 몇 사람이, 무명의 그리스도인 몇 사람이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복음이 세계화되어져 가는 그러한 영적인 걸음을 내딛는 아주 중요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안디옥에 주께로 돌아오는 사람이 많아졌다라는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낸 예루살렘 교회. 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는 우리 큐티 책을 가지고 큐티하는 성도님들은 알지만 거리가 얼마냐면 사백칠십 킬로미터예요. 사백칠십 킬로미터면은 우리 서귀포에서 제주공항까지 가는 거리예요. 그러면은 왕복 다섯 번을 왔다 갔다 하는 거리를 예를 들면 나귀를 타고 마차를 끌고 거기까지 간 거죠. 그리고 그곳에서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이 열매를 보게 되어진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 나타나는 말씀에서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을 받은 바나바에 대하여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사백칠십 킬로미터를 떠나는 안디옥을 향하여 가는 바나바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와 요한 사도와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마중 나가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가기 전에 그 전날 밤에 기도회 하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특별히 베드로와 요한이 바나바를 불러가지고 너 안디옥에 가거든 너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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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라, 이러한 얘기를 듣지 않았겠어요? 여러 가지 얘기를 들었겠죠. 그리고 안디옥 교회에 도착했고, 그리고 바나바가 취했던 첫 번째 행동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였다 그랬어요. 예루살 그 안디옥 지역에서 일어난 복음의 역사를 보고 은혜를 보고 함께 기뻐했다. 안디옥 성도들과 함께 하나 되는 시간을 먼저 가진 거예요. 어머니 교회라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받은 사람으로서 권위를 가지고 그들을 향하여 가르치기 전에 그들과 함께 기뻐하고 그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는 이 바나바의 모습을 우리들이 접하게 되어져요. 조금 높은 데서 왔지만, 먼저 믿는 가운데서 왔지만, 그러나 안디옥 교회 성도들과 함께 그들이 받은 은혜를 보고 그들과 함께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베드로한테, 요한한테 너 안디옥 교회 가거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해라 라고 했던 것보다 우선이라는 거예요. 기뻐하는 것이 먼저고 그 다음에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 권면했다, 가르쳤다. 이게 나중이에요. 이 바나바가 멋있는 지도자인 것은 바로 이러한 이십삼 절에 나오는 바나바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로는 바나바를 가리켜서 착한 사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큰 무리를 주께 더하게 하는 사람, 이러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월요일 날은 부교역자가 새벽 기도를 인도하는 날이에요. 근데 저가 한다고 그랬어요. 우리 후임 목사를 청빙하게 되잖아요. 이 말씀을 어제 새벽에 묵상할 때 후임 목사가 바나바 같은 목사님이 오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새벽기도 때 이 말씀을 담임 목사인 내가 새벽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오늘 새벽기도 내가 인도할게 하고 강단에 선 거예요. 바나바는 파송받아서 안디옥에 있는 성도들의 은혜로운 모습을 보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그들과 함께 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굳건하게 머물러 있으라고 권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큰 무리를 주께 더하는 착한 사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청빙위원들이 오늘까지 하나님이 세우시는 바로 그 목사님을 모시겠다고 모여서 의논하고 하나하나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바로 그 사람을 잘 분별하고 성령보다 앞서지 않고 기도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바로 그 다윗과 같은 바나바와 같은 일꾼을 세우는 역사를 우리 모두가 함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면 바나바가 안디옥에 가가지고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을 권하며 가르쳐 나가던 어느 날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사울을 고향 다소로 좀 가 있어라 그렇게 보냈던 그러한 말씀을 우리가 앞부분에서 봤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그리고 만나가지고 안디옥으로 데리고 와서 사울이 된, 바울이 된 사울을 자신의 영적 동역자로 세우는 모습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나와요. 이거는 또 뭘 얘기하는 거죠? 바나바는 일꾼을 세우는 자예요. 바나바는 사람을 세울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십육 절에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예루살렘에 모여 있는 오천, 삼천을 더하고 숫자를 계산하지 않을 만큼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왔더라고 얘기하는 어머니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의 모여있는 모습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별명을 붙여준 것이 아니라 아들 교회, 작은 교회인 안디옥 교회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최초로 얻게 되었고, 오고 오는 세대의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소리를 듣게 했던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나바와 바울과 그리고 그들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안디옥에서 믿음의 모습을 빛과 소금으로 드러냈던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이었더라. 우리 법환교회가 이 제주 땅에서 정말 그리스도인이라는 소리를 남들이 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된 우리 교회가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오늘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그때에라는 말씀은 앞부분에 나오는 말씀대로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복음의 역사를 감당하며 그리스도인이라는 소리를 듣고 있던 바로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렇게 이르게 되었다. 근데 여기에서 조금 강조하고 싶으면은 싶은 것은 선지자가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렀다가 아니라 선지자들이 복수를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어느 목사님의 옛날에 들었던 설교를 이렇게 기억나게 했는데, 영적인 촛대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옮겨지고 있다. 이렇게 설교하는 어느 목사님의 설교가 이렇게 딱 떠올랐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사도행전 십일 장 이후부터 주 사역의 중심지가 안디옥 교회가 돼요. 그리고 딱 한 번 예루살렘 교회가 나오는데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이방 사람들이 예수도 믿고 할례도 받고 율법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베드로와 야고보와 사도 바울이 아니라고, 오직 구원은 예수만 믿으면 된다라는 예루살렘 공회에 하는 거, 그거 하나, 그거 하나 길게 기록되고 나머지는 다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이십팔 절에 그 중에 아가보라는 한 사람이 흉년이 들 거다. 그리고 제자들이 헌금을 해서 기근 때문에 고통받는 그리스도인이나 안 믿는 사람들에게나 도움을 주게 하여 구제 헌금을 해가지고 바나바와 바울을 통하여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는 장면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안디옥 교회처럼 세워져 가는 이러한 귀한 일에 바나바가 중심이 되어서 이러한 역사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이 새벽 우리들이 기억하시면서 더 하나님 앞에 이 한 주간 기도하며 하나님이 세우시는 바로 그 목사님을 우리 교회가 잘 모실 수 있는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더 간절히 기도하는 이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깨워주시고 오월의 마지막 한 주를 더 특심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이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이 교회 안에 일어나는 소중하고 귀하고 복된 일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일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교회의 기도를 강력하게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주의 나라가 되고 주의 교회가 되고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